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이제 화음 뭐죠? 코드죠. 화성. 네, 이거를 이제 처음 해보는 건데요. 요거 해서 제가 이제 많이 할 거는 아니고 1도, 도에서 도까지를 1도라고 불러요. 같은 위치에 있는 거. 레는 뭐죠? 2도. 도레니까 1, 2 이렇게 돼요. <clears throat> 미는 뭐예요? 3도. 도레미, 도레미 되니까 3도까지가 되는데, 요게 이제 우리가 3도를 배우려고 여기 이제 오는 반음을 약간 설명을 지금 이제 드리고 이제 그거 악보를 다운받아서 좀 그려보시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참 찍어놨더니 아는 형이 전화 오셔갖고 다시 끊어지고 <laughs> 그러네요. 제가 이제 나이가 이제 좀 조금씩 먹다 보니까 뭐 연세 많이 드신 분들도 계시는데, 이제 어떠냐면 저 그 친구 아버님들도 좀 상을 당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제가 조금 아까 상가집을 갔다 왔는데 조금 기분도 그렇고, 그런데 이제 설명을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 잘 들으시고, 좀 제가 밴드에서 이거를 이제 올리는 이유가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제 잘 이런 것도 좀 알고, 화음도 알고, 코드도 알고, 그리고 그거에 따른 장르별로 이렇게 뭐 tonguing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고 이런 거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이걸 하는데, 밴드에 그냥 계신 분들만 있어요. 또 이렇게, 예, 이렇게 공부를 많이 안 하시는 분들 같아요. 근데 이제 밴드가 사실은 사람이 많으면 좋기는 한 건데, 제가 생각했을 땐 그렇게 뭐 썩 좋거나 밴드가 많으면 내가 뭐 이렇게 돈을 많이 벌거나 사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근데 좋은 마음으로 제가 이제 음악을 이때까지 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이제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조금씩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고, 이렇게 그래서 제가 조금씩 하고 있는데요. 좀 여러분들이 이제 꼭 좀 이렇게 어디서 배우기 조금 힘들 수도 있고, 예. 저는 실질적인 걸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악기를 꼭 불어보시고 이렇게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오는 반음 설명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줄 1, 2, 3, 4, 5, 6, 7, 8 이렇게 이제 제가 번호까지 매겨놨어요. 여러분들이 헷갈리실까봐. 자, 첫 번째 줄 보면 반음을 만드세요. 그러니까 반음을 만드시는 거예요. 자, 도, 그죠? 근데 레면은 지금 오는 반음 차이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셔요. 자, 잘 들어보세요. 도하고 레. 어떤 게 높죠? 레가 높죠? 당연히 레가 높죠. 도에서 레니까. 근데 반음은 어떤 거냐면 높아지는데 반만 높아지는 거예요. 음이. 음이 이만큼 높아지는 게 아니라 반만 높아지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반음이 이 자리에 가 있냐, 이 자리에 가 있냐, 몇 개가 가 있냐, 뭐 이거에 따라서 스케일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메이저 스케일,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major, minor scale이 생겨나요. 더 나아가서 뭐 Dorian scale, Phrygian scale, Lydian scale 이런 게 막 생겨나요. 재즈 스케일들이 뭐 altered scale, 뭐 되게 많이 생겨나죠. 되게 어려운 이제 재즈 스케일들도 그거를 반음 위치를 막 바꿔가서, 아니면 요 음 간격을 막 이렇게 조정을 해서 음과 음 사이를 조정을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자신이 느끼는 게 약간 뉘앙스가 틀려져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 스케일들이 생겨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요 음 간격을 어떻게 둘 거냐, 요 음과 또 그 다음 음 간격을 어떻게 둘 거냐에 따라서 스케일이 틀려진다는 거를 꼭 좀 생각을 하시고, 너무 뭐 이렇게 깊이 하면 너무 힘드니까 사실은 동영상으로 말씀드리기도 조금 어려워요. 자, 온음 반음 설명드릴게요. 도. 자, 장이도인데 장이도죠? 장이도? 장이도 뭐예요? 자, 한음 위에가 장이도라고 부르거든요. 도에서 레. 근데 레에서 플랫을 붙여요. 레. 이렇게 되겠죠? 반음이 내려오겠죠? 레에서 플랫을 붙이면 당연히 도, 레, 레에서 플랫을 붙이면 이렇게 반음으로 만드는 거죠. 그러면 이게 지금 도에서 레도 2도고 레 플랫이 붙어도 2도예요. 왜냐면 도, 레니까. 근데 틀린 게, 부르는 명칭이 틀린 게 도에서 레는 장이도라고 부르고 도에서 레 플랫, D 플랫이죠. D 플랫은 뭐라고 부르냐면 단이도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장이도냐, 같은 2도인데 어떤 거는 장이도, 어떤 건 단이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장이도는 어떤 거냐? 한음 위에, 단이도는 반음 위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자, 밑으로도 내릴 수 있겠죠? 단이도 내리세요. 그러면 반음을 내리는 거고, 장이도를 내리세요. 그러면 한음을 내리는 거고. 그렇죠? 예, 이해하시겠죠? 자, 도에서 한음을 올리면 레가 되는 거죠. 반음을 올리는 거니까 어떻게 돼요? 도에서 도샵, 그죠? 도에서 반음, 도샵이 될 수도 있는데 우리가 2도를 만들려면 레에서 반음 내리는 게 이 장이도를 단이도로 만드는 길이죠. 도에서 레에서 도, 레, 2도니까 이거를 반음 내리면 단이도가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C에서 D에다가 D, 레. 여러분들 그거 아직도 잘 모르시죠? C, D, E, F, G, A, B, C 이렇게 불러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도 안 부르고 C, D, E, F, G, A, B, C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우리가 A 마이너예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가 단조예요 이렇게 안 불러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네. 자, 뭐 사장조예요 이렇게 안 불러요. G 메이저예요 이렇게 불러요. 여러분들 그거 음악 이걸 배우시는데 음악 용어를 꼭 아셔야 돼요. 꼭 공부를 하셔야 돼요. 안 하시면 안 돼요. 예, 꼭 연습을 꼭 하시고 공부를 하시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 음악을 배우는데 용어를 모르면 어떻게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음악 용어 말고 다른 걸로 어떻게 설명을 해요. 영어를. 그 음악을. 자, 도에서 샵, 도 샵을 붙여도 그 자리고, 레에서 반음을 내려도 그 자리예요. 도에서 샵을 붙여도, 레에서 플랫을 붙여도. 근데 명칭이 틀려요. 단이도라 그랬어요. 단이도. 레에서 플랫을 붙여야지. 도에서 샵 붙이는 거 몇 도라고 그러나 그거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간 그거는. 예.
저도 알아봐야 되겠네요. 그거 그냥 뭐 도수로 얘기 잘 안 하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레에서 반음 내리시는 게 맞다고, 그래야지 단위도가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요 같은 자리죠? 이거 뭐라고 불러요? 이명동음 우리가 불러요. 도샵 잡는 거 그렇죠? 한 옥타브 올라가면 다 놓는 거. 밑에는 여기 도샵 포지션 잡는 거. 이렇죠? 다 놓는 게 도샵이죠? 여러분들 그냥 빰 부는 게 도샵이에요. 근데 도에서 샵을 해 그래도 다 놓는 거를 부는 거고, 레에서 반음을 내려 그래도 도샵을 레 플랫을 해도 다 놓는 거예요. 근데 어떤 거는 D 플랫이라고 그러고 어떤 거는 C샵이라고 불러요. 악보에 그렇게 나올 때가 있죠. 같은 포지션을 잡는데 이거 뭐라 그런다 그랬어요? 이명동음이라 그래요. 이명동음. 이명 이름은 틀려요. 동음. 음은 똑같은 음을 낸다. 이명동음. 네, 이렇게 하기도 하고, 우리 어렸을 때는 딴 이름 한 소리 이렇게 했어요. 딴 이름 한 소리. 그렇게 부르기도 했어요. 자, 그 다음 조금 시간이 늦어지니까 보세요. 자, C 했으니까 그 다음에 레, D네요. D. D는 어떻게 돼요? D에서 한음 올리면 뭐가 되죠? 레에서 미. 그죠? 미에서 발음 내리면 미 플랫, E 플랫이 되는 거예요. E 플랫. 그죠? 레에서 발음 내리면 어떻게 돼요? 레에다가 플랫을 붙여도 되고 도에서 샵을 붙이면 도가 여기니까 도 샵이 되죠? 그러면 반음 차이가 되죠. 자, 그 다음에 미, 미가 됐네요. 반음 올리면 어떻게 돼요? F 그냥 파예요. 그죠? 미에서 반음 내리면 어떻게 돼요? 레 샵이죠. 그렇죠. 레 샵이에요. 자, 그 다음 파. 반음 올리면 G 플랫. 그죠? G 플랫. G가 솔인지 꼭 아셔야 돼요. 파니까 G 플랫. 그 다음에 파에서 반음 내리면 미, E. E가 되죠. 예, egg 할 때 E예요. 자, 그 다음에 솔이네요. G. 자, 반음 올리면 A 플랫 되고, 예, 반음 내리면 F 샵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A네요. 라. 반음 올리면 B 플랫. 반음 내리면 G 샵 이렇게 되겠죠. 자, C, 그다음에 B네요. B. 자, C, C, B. 반음 올리면 도, C. 반음 내리면 A 샵. 그렇죠. 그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줄 또 한번 해볼까요? 요거는 옥타브로 돼 있네요. 똑같이. 예, 그러니까 아까 그건데 첫 번째 줄 있는 거랑 옥타브를 좀, 이거 근데 어떻게 하셔야 돼? 불어보셔야 된다 그랬어요. 불어보셔야 된다 그랬어요. 불어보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이거 이론으로 할 게 아닌 거예요. 나중에는 화음도 막 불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꼭 불어보세요. 자, 3번 볼까요? 도샵이네요. 도샵. 예, 도샵이니까 반음 위에 뭐예요? 레, D. C샵에서 D가 되죠. 자, 이렇게 됐는데 지금 반음 밑에는 뭐가 돼요? C가 되겠죠. C. 예, 자, 그 다음에 F샵이네요. 세 번째 줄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마디 F샵.
반음 올리면 G. 그렇죠? 예, 반음 내리면 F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B네요. B, C, B, C. 자, 세 번째 줄 두 번째 마디예요. C. 반음 올리면 도. 반음 내리면 B 플랫. B 플랫 하지 말고 A sharp 이렇게 하시는 게 좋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는 D 샵이네요. 레 샵. 반음 올리면 미. 반음 내리면 레. 이렇게 되겠죠? 예. 자, 솔 샵이에요. 반음 올리면 A, 라가 되죠. 자, 반음 내리면 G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엔 G네요. 반음 올리면 A 플랫, A 플랫, 라 플랫이 돼요. 여러분들 잘 아직도 모르시죠? 이거. 공부하셔야 돼요. 네, 공부 안 하고 잘 안 된다고 그러고 기본이 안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레슨을 할 때 되게 힘든 거예요. 못 알아듣겠어. 뭐라 그러는지. 그런 현상이 생겨나죠. 그러니까 음악을 배우시는 거 꼭 이렇게 하시라 그랬어요. 자, 이거 사실 <laughs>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몰라요. 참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막 레슨을 해요. 박자 몰라, 막 악보 잘 못 봐. 이조도 안 돼. 막 근데 레슨 해. 막 자기가 막 설명하면서 되게 이렇게, 이게 색소폰이 참 색소폰만 그래요, 여러분. 이게 되게 되게 이렇게 이상한 거예요, <laughs> 사실. 다른 거 뭐 하다못해 기타, 드럼 이런 것도 악보 놓고 딱 박자 따지면서 다 연습하고 풀련 뭐 다 악보 놓고 박자 딱딱 따지면서 악보대로 딱 불고 연습하고 이런 걸 하는데 색소폰만 안 해요. 그러니까 계속 악보는 못 보고 합주 한번 하려고 그러면 한 박자도 못 맞추고 막 뭐 10년 불었는데 잘 못 맞추고 이런 거 되게 이제 사실은 제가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좀 속상해요. 여러분들도 처음부터 이렇게 기본을 조금씩 하시면서 하시면 좋으셨을 텐데 까먹었네요. 자, 어디 있는데 세 번째 줄, 네 번째 칸. 그러면 A 플랫이네요. A 플랫. 반음 올리면 어떻게 되죠? 예, 그냥 뛰면 되죠. 예. A 이렇게 되고, 사실은 여기에다 이제 사실은 B에다가 더블 플랫을 붙여요. 더블 플랫. 플랫이 두 개 있는 거는 반음 반음 또 내리는 거야. 더블 샵은 뭐예요? X로 돼 있어요. 샵 아시죠? 요거. 예, 그 네모칸 요렇게 된 거. 그거를 두 개 붙이는 게 아니라 샵은 X로 돼 있어요. 그러면 더블 샵이에요. 샵을 두 개 붙여라 이럴 때가 있어요. 자, D 플랫이네요. D 플랫. D 플랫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반음 올리면 레가 되는데 사실은 따로 얘기하면 E에다가 플랫을 두 개 붙여야지 된다 그랬어요. 자, 4번 E 플랫이니까 어떻게 돼요? E. 그렇죠? 미가 그냥 되겠고, 그 다음에 도니까 반음 위에 도샵. 그렇죠? D 플랫. 그렇죠? 반음 내리면 C. 그 다음에 E 플랫.
네, 그냥 플랫 띄면은 사실은 미가 반음씩 올라가는 거니까 그렇게 한데, 그게 이제 도수랑은 조금 안 맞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D 플랫이네요. 예, 레 플랫, 반음 위에 레, 반음 밑에 레 플랫이니까 도 이렇게 되죠. 예. 그 다음에 예, 도에 플랫이 붙었네요. 그러면 뭐예요? 도에 플랫이 붙으면 도에서 반음 내려 있는 음이니까 C가 되는 거죠. C에다가 반음 위에 도, 그렇죠? 반음 밑에 B 플랫, C 플랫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도, 도샵 아니면 C 밑으로 내면 C 이렇게 되죠. 자, A 샵이네요. 라 샵. 반음 올리면 C, B, 반음 내리면 A. 그 다음에 E 플랫이니까 미, 그 다음에 D 플랫, E 플랫이니까 E가 되겠네요. E 플랫이니까 E, D, D가 되겠죠. D. 자, 여러분 아시겠죠? 꼼꼼히 보면서 꼭 연습하셔야 돼요. 자, 5번째 온음을 만드세요. 한음을 만들려는 거. 도에서 한음 위에 레, 그죠? 레에서 한음 위에 미, 미에서 한음 위에 파. 아니죠. 파가 아니죠. 미, 파 반음이니까 어떻게 해요? 파에 샵을 붙여줘야 돼요. F 샵 되는 거죠. 파 샵. 자, 그 다음에 파의 한음 위에 G가 되겠죠. 예. F, G니까 파, 솔이니까 솔에서 한음 위에 라, 라에서 한음 위에 시, 시에서 한음 위에 도. 아니죠. 도 샵이죠. 시도 반음이죠. 미, 파, 시도가 반음이니까 시에다 도로 하면 이만큼 넓어져야 될 게 요만큼 넓어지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요만큼 더 넓혀줘야 되니까 위에 거를 샵을 붙여주셔야 돼요. 시, 도, 도샵. 그렇게요. 도샵. 도니까 그 다음에는 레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한 옥타브 위에 거고 7번 보시면 자, 도샵 돼 있네요. 조금 어려우시겠다. 요거 연습 꼭 하셔야 돼요. 도샵이면 도샵의 한음 위에 먹을까요? C샵에 D샵이죠. 그렇죠. 도샵에 도샵이니까 한음 올리면 레, 레에다 한음 더 올리면 반음 올리면 레, 레샵 되는 거죠. 도에서 또 도샵에서 반음 올리면 레, 레에서 또 반음 올리면 레샵 되니까 어떻게 돼요? 도샵하고 레샵이 한음 차이인 거죠. 자, 그 다음에 F샵이네요. 파샵 어떻게 돼요? 솔샵이죠. 그렇죠. G샵이에요. F샵에서 한음 내리면 뭘까요? 미죠. 미. 그렇죠. F샵, 파샵, 파, 미 되니까 한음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C네요. 한음 위에 도 아니죠. C도 반음이라 그랬으니까 도 샵이 맞죠. C에서 한음 밑에 라, A. 그렇죠. 자, D샵이네요. D샵 한음 위에 뭐예요? 반음, 레샵에서 한음 위에 미, 또 아니, 반음 위에 미, 거기에서 또 반음 위에 파 이렇게 되죠. 미파 반음이니까 지금 D샵에서 한음 위는 그래서 F가 돼요. F. 파가 되는 거죠. 한음 밑에는 도샵이 되겠죠. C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G샵 한음 위에 A샵 이렇게 되겠죠. 한음 밑에 F샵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G, 솔 한음 위에 라, A 한음 밑에 F, 파 이렇게 되죠. 자, A 플랫, A 플랫 한음 위에 뭐예요? B 플랫이죠. 그렇죠. A 플랫, B 플랫 한음이에요.
밑에는, 한음 밑에는 G 플랫이 되겠죠. 솔 플랫. 여러분들 그거 꼭 외우셔야 돼요. 이거 모르시면은 가단조 이상한 거라 그랬어요. 네. A 마이너예요. D 마이너예요. E 메이저예요. 뭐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그거 모르시면 안 돼요. 자, 천천히 공부하시는 거예요. 천천히. 자, 그 다음에는 D 플랫이니까 어떻게? E 플랫? 그렇죠? 밑으로는 B가 되죠. C. C가 되죠. C. D 플랫이니까 지금 어떻게, D 플랫이니까 지금 도, 레 사이에 있는 여기에요. 반음 내리면 도. 도에서 반음 또 내리면 C가 되죠. 예. 왜 E 플랫이니까 아까 했던 건데 F. 예, 또 나오네요. 이게 어떻게? 이게 왜 또 나오지? 아, 아까. 자, 이렇게 한음 내리면 E 플랫이니까 D 플랫이 되겠죠. 네, D 플랫, 레 플랫이에요. 자, 도 한음 올리면 레, 한음 내리면 C 아니라 그랬죠. 도시 반음이니까 C에서 반음을 더 내리셔야죠. B 플랫이죠. C 플랫 돼야 돼요. 야, E 플랫, F. 그렇죠? 요거 아까 나왔던 거네요. 자, D 플랫. 아까 나왔던 거니까 D 플랫 뭐예요? D 플랫. 도샵이죠. D 플랫 한음 올리면 D 플랫 E 플랫이 되죠. 자, 한음 올리면 E 플랫이에요. 한음 내리면 C가 되죠. C, C, C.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는 도에서 반음 내려간 거. 아까 했던 것 같은데, 예. 지금 도에서 반음 내린 거에서 한음 위에가 도샵, C샵이 돼야지 맞죠? 그렇죠. 도 플랫이에요. 지금 C 플랫이에요. 그러면 원래 음이 C인 거죠. 도에서 반음 내려 있는 음이니까 C에서 반음 올리면 도, 도에서 반음 도 올리면 도샵, C샵이 되는 거죠. 한음을 내리면 A가 되죠. 그렇죠. 그다음에 도, 레, 그 다음에 한음 내리면 B 플랫 되죠. 자, A샵이네요. A샵 맨 마지막 8번째 줄 맨 마지막 마디 A샵 한음 올리면 A샵에서 반음 올리면 어떻게 돼요? C, C에서 또 반음 올리면 도, 도가 되죠. C가 되는 거예요. 자, A샵, C, 그 다음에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G샵이 되겠죠? 예, 당연하죠. 솔샵이 되겠죠. 라샵이니까 한음 내리면. 자, E 플랫, F가 되겠죠? 예, C, D 플랫이 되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이 악보를 받아서 그려보세요. 한음, 한, 온음, 반음. 쉬울 것 같죠? 여러분들 절대 안 쉬워요. 이거 제가 레슨 해보면 그래요. 알아요. 몇 년을 하셨는데 이거 잘 계산을 못해요. 그래서 어기를 온음으로 불 건지 반음으로 불 건지가 왜 중요하지? 그거에 따라서 스케일이 생긴다 그랬어요. 스케일은 어떻게? 내가 느끼는 게 틀려진다 그랬어요. 요렇게 반음을 요 자리에 다니면 내가 약간 우울해지고, 어떤 때는 밝아지고, 어떤 때는 뭐 어두워지고, 어떤 때는 긴장감을 주고, 예, 이런 거를 여기에서 스케일이 생겨나요. 그래서 요거 잘 첫 시간인데 요거 하고 그 다음에 3도에 대해서만 할 거예요. 3도, 화음을 이루는 3도. 예, 그거에 대해서만 할 거니까 좀 공부를 조금 해보세요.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중요한 거예요. 네.